10여 년 전에 공연을 많이 했었는데 그때는 유익종 씨가 하도 조용히 노래를 해가지고 들을 틈이 없었습니다. 저는 시끄럽고 그러니까 <laughs> 잘 안 들렸는데 DJ를 하면서 유익종 씨 노래를 들으니까 아, 곡마다 가슴이 먹먹해요. 남자가 우는 거구나 이게. 저는 이렇게 안 울어요. 소리 콱콱 내서 울죠. 이렇게 흐느끼듯이 노래하는 것은 아 참 그래서 가끔 지방 공연을 가면은 유익종 씨는 아직도 팬클럽이 지방마다 많이 있어요. 그거만 모여서 우는 남자들이죠. 그러니까 아주 의외로 많은 팬을 갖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비가는 제가 지난번에 들은 게 비가예요. 비가 좋았다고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아, 좋았어요?
저는 노래하면서 땀을 안 흘리거든요.
땀을 안 흘려요. 네.
땀 좀 흘리면은 좀 열심히 하는 것 같이 보이는데 오늘은 좀 땀이 좀 나오네요. <laughs>
비가 와야 돼.
비가 와요.
아, 김목경 씨는 지금 유익종 씨 노래 이렇게 귀 기울여서 처음 듣죠?
네. 아니요, 많이 들었어요.
아, 많이 들었어요?
네, 네.
진짜?
예전에, 예, 예.
아, 예전에.
예전에 한참 활동하실 때. 예.
무슨 노래를 좋아했어요?
나 제목은 몰라.
<laughs>
<laughs> 아니, <laughs> 정말로요. 근데 예.
아니, 그건 제가 이해가 가요.
그저 몰라.
제목은 생각 안 나요. 네.
주로 아니 이제 방송에서 많이 나왔으니까 그때 주로 이제 운전하면서 예, 그렇게 많이 들었던 기억이 나요.
네.
예.
들으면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?
우선 멜로디가 아름답죠.
아, 아름답다.
예, 예, 멜로디가 굉장히 아름다웠어요. 그리고 그 멜로디에 참 어울리는 목소리다. 예, 그런 생각을 했어요.
어울린다.
예.
편곡도 거의 보니까 직접 다 하더라고요.
아, 근데 그때 그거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요는 연석원 씨가, 예, 그때는 연석원 씨가 현이 참 아름답게 예,
아, 그땐 연석원 씨가 했나요? 예. 아, 그렇죠. 연석원 씨 현을 잘 쓰니까.
그때는 그랬고요. 나중에는 이제 뭐 저도 좀 손을 대보고 그랬죠.
아, 그때 컴퓨터로 이렇게, 예, 갖고 다니면서 편곡, 지금도 그렇게 편곡하십니까?
예, 예. 아, 요즘은 이제 뭐 일거리가 없어갖고 <laughs> 지금 <laughs>
아, 그러니까 그런 서글픈 소리 없어. 이제, 앞으로 한 5년, 2020년이 되면은 전국에 65세 어르신들이 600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.
예. 예.
결코 외롭지 않을 겁니다.
근데 사실 좀 저는요, 한번 만나면 그걸 물어보고 싶었어요.
네. 뭘요?
60대 노부부의 이야기 도대체 언제 쓴 건가, 그리고 어떻게 그런 기분을 미리 느낄 수 있었을까. 그냥 개인적으로 진짜 궁금했어요.
그거죠.
우리 만나면 술이나 먹고 그런 얘기 안 했거든요.
아, 그랬지.
제가 28살 때인가 만든 곡이에요. 예.
28살.
그런데 이제 그때는 이제 그 60대가 굉장히 큰 숫자였죠. 숫자죠. 60이라는 숫자가.
아, 그렇죠.
그래서 앞에다 그 노부부라고 노자를 붙인 거예요.
아,
예. 그때 이제 제가 너무 어렸을 때고 젊었을 때고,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이제 그냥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가 맞죠.
맞아요.
60대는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예.
그래도 뭐 아들 장가 보내고 이런 것 가사가 나올 때 도대체 몇 살 때 썼길래 그런 가사를 썼나.
그 내용의 절반은 제 얘기예요. 나머지, 예, 제 개인
그러니까
거꾸로 입장을,
예.
부모님.
예.
부모님이 본인을 보시는 입장으로
반은.
하긴 저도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나 안녕 내 사랑은 제 기분은 아니었어요.
상상을 해서.
제가 그 사람 기분으로 들어가서 쓴 거지.
맞아요.
왜냐하면 제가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을 좀 이해하고 나면은 조금 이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.
하긴 나도 뭐 바보처럼 살았군요. 젊었을 때 써가지고 노인네 마음속으로 들어가 봤어요.
예. <laughs>
지금부터 그 얘기를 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죠.
<laughs> 아, 알았어요.
결국 그렇게 되네요.
<laughs> 저 김목경 씨 노래 준비해 주세요.
네.
우리 유익종 씨는 요즘 새로운 음반 준비하고 계세요?
음반 준비한 지가 10년이 넘었는데요. <laughs>
10년 넘었죠.
요즘은 이제 싱글로도 많이들 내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용기를 내보고 있습니다. 판 한 장 열 몇 곡을 하려면은 부담이 컸는데, 좀 준비,
아니 근데 요즘 시스템이 조금 그 돈도 이렇게 직접 들지 않고 서로 로열티 제도를 하면서 그 실제 비용을 상당히 덜 들게 하는 방법들이 나왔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유익종 씨 같은 분의 음반은 사실은 이렇게 앨범으로 나와야지 싱글로 나오면 안 돼요.
그렇죠.
네, 저도 이제 앨범으로 만들려고 준비 중입니다. 10년이 넘어서 지금.
다시 또 마음고생을 또 시작해야 되겠네요. 예.
자, 김목경 씨 준비됐습니까?
네.
아, 그렇다고 먼 산만 바라보고 있어. <laughs> 무슨?
아니, 야경이 너무 아름다워요.
아, 야경이 아름다웠어.
밤에 예.
야, 여름밤에 이렇게 시청 앞 광장에 앉아서 편하게 노래하고 있으면 참 좋은 것 같아요.
오늘 또 별똥별 떨어지는 날이던데요.
10시 10분부터 떨어진답니다.
예, 예, 예.
10시 10분부터 별똥별 잔치가 벌어집니다.
이따가, 예.
이리로 떨어져요.
아니요.
지나가는 거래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하늘에서 불꽃놀이가 이제 벌어지는 거죠. 무슨 노래 하실 거예요?
부르지 말라는 곡 보내드리겠습니다.
알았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